금융과 기상, 생산 공정 등 다양한 산업에서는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시계열 데이터 예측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주로 사용된 LSTM 모델은 시간 흐름에 따른 패턴은 잘 파악하지만 데이터 간의 순서 정보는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주가처럼 오르내림의 순서가 중요한 데이터의 경우 예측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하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심정섭 교수 연구팀은 엘에스티엠과 순위 패턴 매칭 알고리즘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예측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LSTM 모델이 과거 데이터를 학습해 미래 값을 예측하면 순위 패턴 매칭 알고리즘이 이 예측값의 순서를 계산해 언제 값이 가장 크거나 작을지까지 함께 예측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주가 예측에서 단순히 가격 수치뿐 아니라 오름차순과 내림차순 등 변화 순서까지 함께 반영하는 구조입니다. 이 기술은 예측된 수치와 순위 정보를 결합해 미래에 데이터가 어떤 순서로 변화할지까지 보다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연구팀이 실제 금융 데이터로 실험한 결과에 따르면 기존 엘에스티엠만 썼을 때보다 하이브리드 방식이 훨씬 더 정확한 예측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미래 값이 언제 크거나 작아지는지 값의 크기와 변화 순서가 모두 중요한 분야에서 효과가 두드러졌습니다. 본 기술은 금융시장 전망, 날씨 예보, 생산 공정 제어 등 미래 변동 예측이 필요한 다양한 산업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기존 엘에스티엠의 한계를 극복해 더 정밀한 예측이 가능하며 앞으로 현장에서 예측 정확도와 위험 관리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